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베팅을 위하여 열심히 분석하는 스포츠 황제입니다. 조합픽은 스포츠 가족방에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의 댓글에 기재해두었습니다. 여러분을 토방에서 머리를 식혀드리고자 준비한 분석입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는 못하니 꼭 알람 설정해두시고 긴급하게 올라가는 영상에 대한 분석과 정보 및 결과 예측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경기는 베갈타센다이 대 도쿠시마 보르티스입니다. 먼저 베갈타센다이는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스가와라하고 나카지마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카마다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도쿠시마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스기모토하고 와타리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카키타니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원정팀 도쿠시마는 최종 수비 진영을 높은 위치에 형성시키면서 경기를 운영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홈팀 센다이의 발빠른 공격수 나카지마에게 그대로 넓은 수비 뒷공간 침투를 허용하게 될 수 있는 불안 요소가 존재합니다. 마침 발빠른 공격수 나카지마는 한국의 김승대처럼 라인 브레이킹에 특화되어 있는 플레이 스타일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오프사이드 트랩을 절묘하게 빠져나가면서 브이에이아르을 돌려봤자 주심이 빼도 박도 못하고 골을 선언할 수 있게 득점 상황을 연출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센다이의 서브 자원으로 포함되어 있는 슈퍼서브 카마다가 후반전에 맹활약할 가능성까지 존재합니다. 이 경기는 홈팀의 우세 속에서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이와키 대 야마가타입니다. 먼저 이와키는 삼 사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곤도하고 니시카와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부아니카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야마가타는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다카하시하고 사카모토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마츠모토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원정팀 야마가타는 전체적으로 측면 공격 위주로 공격을 진행해 나가기 때문에 홈팀 이와키 입장에서 측면을 잘 틀어막으면 그만입니다. 오히려 수비하기 수월할 것입니다. 그리고 경기 도중에 최종 수비 진영과 미드필더 삼 선 사이 공간이 순간적으로 태평양보다 더 넓게 벌어지는 불안 요소가 존재합니다. 벌어져 있는 야마가타의 수비와 미드필더 사이 공간을 향해서 홈팀 이와키의 플레이메이커 니시카와가 절묘하게 침투에 들어가면서 다양한 득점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홈팀의 우세 속에서 오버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미토홀리워크 대 제프유나이티드입니다. 먼저 미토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마에다하고 쿠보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야마자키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제프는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코모리하고 다나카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브라질 용병 멘데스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원정팀 제프 유나이티드의 에이스 다나카가 중앙 지역에서 측면 공간으로 대각선 침투에 들어가는 전형적인 mezzala 형태의 무브먼트를 보여주면서 순간적으로 홈팀 미토홀릭의 페널티박스 측면 하프스페이스 공간을 침투에 들어가며 페널티박스 안쪽에 자리 잡고 있던 골잡이 코모리에게 결정적인 어시스트를 공급해주며 공격에 들어가는 패턴을 미토홀릭의 포백 수비진들이 파이널 서드 부근에서 제대로 통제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제프 유나이티드의 슈퍼서브 브라질 용병 멘데스의 후반전 맹활약 역시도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의 우세 속에서 오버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 제프 유나이티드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경기는 도치기 대 오이타입니다. 먼저 도치기는 삼 일 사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야노 키쇼하고 이시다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하루미 미나미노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오이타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노무라하고 나카가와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페레이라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도치기하고 오이타 양팀 감독 모두 보수적인 전술 형태를 즐겨 사용하고 있고 전체적인 수비 라인을 자신들의 페널티박스 부근까지 많이 내린 상태에서 철저한 선수비 후역습 형태인 보수적인 경기 운영을 선보하는 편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전체적으로 루즈한 흐름 속에서 전후반 구십 분이라는 시간이 흘러가 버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양팀이 보유하고 있는 교체 자원들의 전력 역시도 공격적으로 큰 기대를 하긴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경기는 무승부가 성립될 공산이 커 보이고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분석 마치겠습니다. 지금 보신 영상은 초안 분석 내용이며 더욱 세밀한 분석 자료와 최종 조합픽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조합픽은 스포츠 가족방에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의 댓글에 기재해두었습니다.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프로토를 좋아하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으로 수익률 극대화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토토는 단지 운으로 하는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모든 분야 전문가들이 존재하듯 프로토도 전문가들이 존재합니다. 경기 전 다양한 분석자료 확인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구십 퍼센트 이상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